우선 증거 기반의 실천이라는 부분은 이용 가능한 최소한의 증거에 기초해서 실천에 관한 결정을 수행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현상이나 실천적인 이론들을 체득하게 될 때 그 경험적인 부분에 의해서 증명되어진 실천 방법들을 활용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우선 증거 기반의 실천이라는 부분은 사실은 의학적 분야에서 먼저 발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의학적 방법을 실행해보니 실제로 환자에게 임상학적인 부분에서 심리학적인 부분에서 효과가 있었는지, 그러한 그 결과들을 도출해내고 그 결과에 기반해서 유사한 형태의 질환이 나타났을 때 그것들에 대한 개입 방법 혹은 치료 방법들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쳤고요. 그것들이 조금 더 그 의학이라는 과학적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역할을 하게 됐죠. 이러한 학문적 토대를 배경으로 하는 증거 기반의 실천을 사회복지학 뿐만 아니라 심리학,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학문에서 좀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 사회복지 분야에서는 메리 리치몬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학자가 사회적 진단이라는 저서를 조금 더 이제 쓰기 시작하면서 사회개혁에 대한 사람들의 노력, 이 부분을 조금 더 증거 기반의 실천으로 담아내려는 부분들을 제시했죠. 그래서 그들이 이러한 사회개혁을 조금 더 잘 적용하기 위해서 개인이나 집단이 어떠한 방식으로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실천적인 지도 방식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그것이 조사 결과를 통해서 환류되고 실천에 적용되는 그런 부분들에서 결과가 향상되어지고 그것들이 지식으로 습득되어지는 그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최초로 논의하기 시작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영역에서는 이 부분이 처음 제시가 되면서 조금 더 이제 활발하게 증거 기반의 실천이 논의되기 시작했죠. 자, 사회복지학적인 학문적 배경을 보면 20세기의 사회복지는 연구와 실천의 공백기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권위 있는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의 합의 혹은 그 분야에 정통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의 집단, 혹은 슈퍼바이저, 자문들에 의해서 지식이라는 것이 결정되고 이 결정된 지식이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 적용되는 지식으로 혹은 체계로 확장되어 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실제로 매번 같은 방식과 결과들을 좀 토로하지 못했고 그런 부분에 대한 해결 노력으로 증거 기반의 실천이라는 부분을 좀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임상적으로 예측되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어떠한 특정한 상황에 대해서 예측되어지는 클라이언트의 변화나 개입의 과정들을 좀 잘 설명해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임상 실천 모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그 실천 모델들을 통해서 적절하게 선택된 개입들이 과연 원하는 방향으로 클라이언트의 변화를 이끌었는지에 대한 실천의 효과성을 평가하고 이런 평가들을 조금 더 면밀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단일 사례 설계들이 좀 활발하게 발전시켜가서 실제로 실천가들이 어떠한 현상에 대한 개입을 하고 그 개입의 효과성을 검증해가면서 실천적 지식을 증거 기반의 지식으로 확장시켜 나아가는, 증거 기반의 실천으로 확장시켜 나아가는 노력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서 측정 가능한 다양한 지표들이 개발되기 시작했고, 단일 사례 설계라는 그 과학적인 사회과학적 측면에서의 개입 전후의 효과성 비교에 관한 연구들이 좀 다양하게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활발해지면서 21세기에는 증거 기반의 실천에 관한 전문적인 저서들이 발표되기도 하는 등의 이렇게 조금 더 일반화된 형태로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의 증거 기반 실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시대가 열리게 됐습니다.